먼저 전반적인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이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하면서 그 의도어, 역접 이런 문장의 구조들을 파악하면서 공부를 해나가 보니까 일단 속도적인 측면에서 엄청난 효과를 봤고요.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제가 모르고 약간 애매하다 싶은 부분들을 짚고 넘어가는데 이제 그 부분들을 두 번 이상 보고 이제 답을 마킹해서 제출하는 데까지 그런 여유로운 시간을 저한테 제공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일단 점수 차원에서 봐도 이제 더 제가 원래 받던 점수보다는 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향상되는데 아주 긍정적인 기여를 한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의미 단위 청크 속독법에 대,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음, 그러니까 일단 방금도 말씀드렸는데 어, 이렇게 문, 이렇게 덩어리 단위로 이렇게 끊, 끊어 읽다 보니까 한눈에 그 문장이 딱 들어와서 파악이 잘 되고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해도 잘 되고 그 문제의 답을 찾는 데에도 아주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첫 문장 순접, 역접, 의도어 마지막 문장의 도, 구조 독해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이런 부정어 같은 경우에 제가 체크를 하면서 넘어가는데 그 그런 모든 부정어들을 조합했을 때에 가장 답에 근접하는 경우가 많았고요. 그 다음에 그 첫 문장, 끝 문장을 진짜 주의 깊게 봄으로써 그 답을 정말 확실하게 다시 읽어낼 수 있었고, 특히 끝 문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문제, 제가 생각해보기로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끝 문장에 이제 핵심이 녹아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걸 다시 확인함, 확인함으로써 이제 더 정확한 답을 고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점수 변화는 있으셨나요?
네, 일단 네, 처음에도 말씀드렸고 그 일단 수능 점수, 그러니까 일단 모의고사 성적에서는 이제 절대 떨어지는 일은 없게 되었고요. 그다음에 일 등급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, 그 텝스 같은 경우 이번에 이 강의를 듣고 거기서 배운 방법들을 적용해서 이제 독해 문제를 이렇게 풀고 이렇게 적용을 해봤는데 텝스에서도 한 그 독해 부분에서 거의 한 칠십, 팔십 점 정도 올라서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돼서 엄청난 효과를 보았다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추천하는 말 부탁드립니다.
어, 정말 제 개인적으로 제 동생이나 제 친동생이 있는데 친동생에게 이 강의를 추천하고 있고요. 어, 정말 이 방법이 효과를 정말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같이 이 방법을 씀으로써 자기 실력을 높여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